오늘은 어깨 운동을 하겠습니다. 어깨 운동은 덤벨을 이용하는 중량 운동과 내 몸을 이용하는 체중 운동 두 가지로 준비했습니다. 같이 해보실까요? 이렇게 중량을 조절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용 덤벨이고요. 한쪽에 5kg씩 준비를 했습니다. 자, 먼저 같이 해볼 동작은 숄더 프레스입니다. 어깨를 넓혀주는데 아주 효율적인 운동이죠. 덤벨을 들어 올려서 귀 옆으로 펼쳐주세요. 덤벨을 앞으로 들어서 팔을 귀 옆으로 세워주세요. 그대로 팔꿈치를 머리 위로 밀어 펴서 팔을 펴주면서 어깨 근육을 사용해요. 손을 조금 더 가운데까지 모으실 수 있어요. 자, 측면. 네, 이번에는 숄더프레스 후면을 한번 볼게요. 주의하실 점은 어깨가 으쓱하지 않도록 어깨 위치를 그대로 고정시켜 놓고 자, 숄더프레스를 할 때 주의하실 점은 일단 덤벨을 들면 손목을 살짝 뒤로 눕혀주셔서 손바닥이 천장을 보게 놓으실 거고요. 팔꿈치를 앞으로 살짝 세워주셔서 팔목 전완 부분을 바닥이랑 수직이 되게 일직선으로 만들어 놓을 거예요. 덤벨 운동, 어깨 운동 두 번째 side lateral raise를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팔을 옆으로 들어 올리는 동작이고요. 1.2kg짜리 원판을 가지고 손가락에다 껴서 이렇게 이용을 할 거고요. 등을, 어깨를, 가슴을 바르게 펴놓고 자, 혹은 이렇게 기본적으로는 어깨를 바르게 펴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옆으로 들어 올리시기만 해도 어깨 근육은 충분히 쓸 수 있어요. 자, 기본 자세 만들고 손을 허벅지 옆에다 놓고 그대로 몸통 옆으로 일직선으로 들어주시면 돼요. 볼게요. 어깨 측면부 근육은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어요. 네, 이번에는 맨몸 운동, 어깨 운동을 한번 해볼 거예요. 숄더 프레스랑 가장 비슷한 각도의 푸시업을 한번 해볼 거예요. 어깨 운동을 위한 푸시업을 할 때는 상체를 수직으로 바닥과 수직이 될 만큼 엉덩이를 올려 세우고 그대로 위아래로. 자, 덤벨 준비하시고 15번 한 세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수직으로 내리고 밀어 올리시는 거예요. 주의하실 점은 이 자세에서 내려갈 때 이렇게 앞으로 몸을 내밀면 안 돼요. 간단하게 어깨 동작을 세 가지만 해봤는데요. 세 가지 동작을 세 세트씩 하고 나면 이렇게 어깨 근육이 만들어지고 어깨 근육에 펌핑되는 느낌. 어깨 운동이 절대 쉽지는 않지만 하는 만큼 결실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게 또 어깨 운동이라고 생각이 돼요. 운동 의욕 잃지 마시고 힘드시더라도 끝까지 해서 멋진 어깨 근육 만드시길 바랄게요.